누구누구 하는 거야?
나랑 라슈 깔쌈 태주.
오, 아인큐.
블라이트.
이렇게.
라이트? 오케이.
이거 33. 33 블라이트.
어?
그게 뭐요?
발발.
빨드온인데, 블라이트 능력으로 판자를 바로 뽀갤 수 있어.
발발.
아.
개빨리 판자 녹이는 거야.
감.
응.
큰 집 2층 돌려요.
음.
큰집 간대.
어, 뭐야, 지도도. <laughs>
누가 자꾸
<laughs>
깜빡깜빡하네요.
토템을 슬쩍슬쩍
어,
토템 위치.
보여주는데?
아, 확인, 확인.
일로 온다. 아이고.
이긍,
갈배 오셨수.
저여유, 저여유. 사보맨이었는데. 어쩌다가.
이그긍.
아야야야야. 아, 돌릴 수 있남? 아이고. 아이고, 할아버지.
계속 쫓아가.
응, 계속 쫓아와. 와, 빠르다. 와, 이게 높네?
33에 그러면은
잠시만요.
빠르다.
빨라지는 세팅 했나 본데?
아이고, 돌리고 싶은데.
아, 씨발.
어, 그거를 할 수 없게 된.
큰 집 호재 좋다.
아이고, 여기 걸린다.
아,
걸릴 때 말해주세요.
킹.
지금 걸림?
혹시?
맞음?
음, 음,
아니, no no. 원감 없어.
음.
우리 쪽으로 오는데?
돌릴 수 있다.
어, 나이스.
나이. 이거 바로 재니까 빨리, <laughs> 빨리 도망가. 발자국 안 보일 때 도망가.
어머머머, 왜 여기 있는?
살려줘.
오메메메. 다 들켰어요.
살려줘요, 살려줘요. 이 발전기도 돌리고 저거.
앵크.
나이스 팽. 다시 돌아오는 것 같은 느낌.
큐. 아, 확인했어요.
돌아오네요.
확인했어요. 어, 존나 근데 존나 개빠르다.
혹시 탈진모 뭐 쓰시나요?
저 대하용.
대야 쓰실 수 있겠어요?
그러게요.
커버를 해드릴까요?
화이팅.
오, 박는다.
오, 오, 나이스.
아,
저 떠날게요, 여러분.
네네.
오,
나이스. 어, 바로 제로.
바로 제로.
바로 제 입장.
<laughs>
<laughs> 짝집 쪽 그거 돌려야겠다.
기절 이 자식. 어, 근데 바로 깨지네. 기절
그치, 그치. 그게 33이니까.
어이구.
요 바로 제 범위 진짜 넓다. 아이고, 이그긍.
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 이거 설마 아우진가?
아이고,
아오지?
아우지네요?
0.5초 더 빨리 눌러야겠어요. 어? 안 간다.
아우지로 안 오네?
봤나?
<laughs>
<laughs> 왔어.
지금
바로 일로 오는 것 같은데요? 아, 딴 데 간다.
아니다, 일로 온다.
온다, 온다.
왜 못해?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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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머머머,
아, 거기
어머.
막.
계시네, 거기 계시네. 힐 해드릴까요?
아, 네네.
저 힐 빠르거든요.
네.
아아아. 아파요.
아이고, 진짜 빠르시네요. 감사합니다.
필사이 좋지요? 아니!
어머, 있네?
어머, 어머, 어머.
<clears throat> 아까는 그러면 그냥 갈고리였나 봐.
아,
우리 다, 세 명 다 있는 거. 아! 어머, 씨. 봐, 봐, 봐.
<laughs>
나 얼굴, 눈 마주침.
뭐야, 뭐야.
진짜 가는 중.
바로제 싹.
바로 제 입장.
바로제 싹 한번 훑어주고. 아니, 이게 제갈인가 봐. 아까 그거는 그냥 갈고리였고.
감사.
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이야.
온다.
야, 야, 야. 야, 간다, 간다. 깔쌈이 계속 쫓아간다, 이거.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나. 아이고, 왜 하필이면은.
안 돼, 안 돼, 안 되는데?
오, 어머머머머머머머.
안 되는데?
감사합니다. 어? 아, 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아니, 안 되는데?
의도한 건 아니었지만, 그렇게 됐네요.
맞걸 안 되는디?
힐하고 바로 간다.
아우, 야, 배야.
아이고.
까비.
대안은 역시 쓰레기인 걸로.
눌렀는데. 아, 진짜 쓰레기폭, 진짜.
안 돼!
사보 한번 못 해보고, 이 공구통이라도 주워. 아, 진짜 사보 단 한
아,
원감 또 터졌다.
번도 하지 못한.
근데 원감 하나 사라졌거든?
이것도, 이렇게.
이제 원감 갈고리 3개밖에 없어.
아, 맞네. 오케이.
나 바로 어그로.
대하는 쓰레기가 맞다.
안녕하세요.
제발 저거 공구통 좀 주워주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시영.
온매매 빠르시네.
아유,
걸려요.
네.
네.
터졌다.
아이,
원감이 여기에도 있네.
아하.
<clears throat>
찾았네요. 야, 호텔 개 좋다, 이거.
짝집으로 가는 듯?
편집.
언덕에서
짝집 간다, 짝집.
내려갔다.
내려갔다, 내려갔다.
살려요.
달려, 달려.
힐해드릴까요? 여기.
네.
아, 오는 것 같아요.
어.
힐할 때가 아닐 것 같아요.
예.
에그긍, 에그긍.
에그긍, 에그긍.
에긍, 에긍, 에긍.
이긍, 이긍.
빠르네요.
아이고, 깔쌈씨.
칼쌈씨 어디 갔냐?
깔쌈씨 살려요. 응, 가방, 응, 방금 버리시네.
여기 있구먼.
할아버지?
나이스. 달려가요.
살려요.
그려잉. 감사, 감사, 감사.
메메메메메. 변수가 있던.
쳐다도 안 보네요.
<laughs> 전혀. 여기는 판자가 없는데. 큰 집은 있, 아, 작집은.
환자가 없구만.
판자 있다. 아, 판자 있다, 판자 있다.
아, 있구만.
아니, 선임령.
어? 응.
나한테 안 온.
맨날, 맨날 넘으려다가 캐비닛 들어가.
어디 계시죠?
호재에서 힐하는 중.
Heal?
안녕하세요. 네.
호재, 호재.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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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물타집이면 다 할 것 같은데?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힐 너무 빨라서.
어이, 나한테 오고 있었어요, 이거?
응? 아, 호재, 호재 부신다.
어머.
호재 부셨다, 호재 부셨다.
몰랐네. 오고 계셨구나.
<laughs> 아, 지도 개웃기네.
<laughs>
어?
바로 제 덕분에 못 찾죠?
못 찾죠?
야야야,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올라오지 마.
예.
야야, 아래, 아래 떨어졌다, 떨어졌다. 달려!
달려이. 아니, 판자 전멸인데. 괜찮아.
아, 이쪽 라인이 판자 전멸이에요?
예, 이쪽에 없을 거예요.
네. 아이고, 이거 망설였다.
아이고, 이쪽 맞았다. 아, 이게 맞네.
깨비. 짝집으로 뛸게요, 그러면. 한 번
뭐, 짝집이요?
판자 있어요?
더! <laughs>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호재.
아, 짝집에 계시나요? <laughs> 아, 네.
짝집에 판자 있어요?
딴 데 갈게요.
여기 있나? 아, 여기도 있다.
네.
어?
안 오는데요?
없나?
호재 맞는 쪽으로 갔나?
아, 바로제라서 살짝 놓쳤나 보다.
응.
나이스.
아이고.
아, 발견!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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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발견, 발견, 발견!
<laughs> 아우, 진짜 왜 이렇게 빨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지독하네.
큰 집 가볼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깔쌈씨밖에 안 보이나 봐요.
그니까요. 사랑하나 봐요. 사랑하시네. 응응.
뭐야, 나한테, 아, 오는구만.
어메메메메메. 아니. 나이스.
뛰어, 뛰어.
튀어, 튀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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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티티티.
큰 집 1층이신가 봐요.
네네네.
5초만 더 버텨주시겠어요?
<laughs>
아, 네.
어디 계시죠?
지금 제가 아들이 지금 큰 집 2층으로 올라가고, 아니,
아,
야,
1층이에요?
네네네.
큰 집 1층.
미친.
큰 집 1층이요? 오케이. 위치 확인.
아, 반지 하나 있.
저게 또 있었는데.
어. 아이고, 아이고, 전혀.
이끄끙.
아, 나이스.
나이스.
<gasps>
저기요, 저기, 오른쪽으로 꺾으세요.
너무 빨라요, 저거.
오른쪽으로 꺾으세요. 오른쪽으로.
예.
예예예예예예예예.
내비게이션.
<laughs>
<laughs>
야야야. 나이스.
나이스.
빙빨, 빙빨.
안녕하세요.
아, 판다, 판다, 판다.
<laughs>
팽구, 팽구.
나이스.
다콜.
아, 저.
팽구쿨, 팽구쿨. 딱 짚고, 딱 짚고.
짝짓고.
판자 있음, 판자 있음.
가보자고, 가보자고.
가보자고. 여기 판자 없음, 판자 없음.
딱집, 딱 있어.
아,
짝집 판자.
여긴 없어, 여긴 없어.
없어, 없어?
딱집, 딱집, 딱집 있어. 야야야야, 얘들아.
아이고, 이거 감사합니다.
아이고, 응.
학생 꼭 살아야 돼.
<laughs>
못 살 것 같은데?
학생! <laughs> 학생!
야! 아이고.
학생, 우리 여기 지하야.
<laughs>
학생.
<laughs>
나는 막걸리니까.
학생.
<laughs>
학생. <laughs>
<laughs> 아, 개웃기다.
아, 판자 쓸걸.
환자를.
아끼면 안 돼.
아이고,
이끄끈. 뭐야, 나를 왜 안 걸고.
학생.
야, 바로 문견제 간다.
야, 태주야, 야, 태주야.
태주야, 너도, 야, 이거 올킬 나는 거 아니야?
아, 파로마, 파로마. 아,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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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로마. 파로마 굿. 아, 근데 이쪽 판자 전멸인데, 이거.
태주야. 나 기어가고 있어.
이게 올킬이, 여기 판자가 전혀 없어요. 아, 여기도 문이구나.
아이고.
어?
어?
나가!
어?
나갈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아!
어? 야, 못 나가? 못 나가?
야!
제발. 와.
말도 안 돼.
야, 2킬이 올킬이 됐다.
아, 말도 안 된다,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아이고.
아이고야.
아이고.
에그긍.
에궁.
견자단 해봐요.
혼신의 힘을 다한 리듬 게임. 에궁.
에그긍.
에구궁. 아고, 에구궁. 슬프다.
다 죽어버렸구먼.
없어.
사심의 눈먼 이야기.
그치.